첫 번째로 익숙한 냄새와 환경을 유지해주세요. 새 집에서도 강아지가 사용하던 잠자리, 식기, 장난감 등을 최대한 같은 공간에 배치해주세요. 익숙한 냄새는 강아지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새로운 물건을 한꺼번에 추가하기보다는 천천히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환경 탐색 시간을 주는 거예요. 강아지가 새 집을 천천히 탐색할 수 있도록 시간을 충분히 주세요. 집안 곳곳에 간식과 익숙한 장난감을 두어서 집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을 만들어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 그리고 배변 훈련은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새로운 환경에 왔기 때문에 기존 배변 장소를 인지하는 것은 어렵겠죠. 기존에 사용하던 배변판을 화장실 앞에 둬서 익숙하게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신호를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음과 같은 행동을 보일 수가 있어요. 식사를 거부하거나 자주 숨거나 분리불안을 보이는 모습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집안에서 독립된 공간에 잠시 두고 분리 시간을 점차 늘리는 훈련을 시작해보세요. 충분한 보상과 칭찬을 통해서 긍정적인 연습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